무엇이 중요한디? 말이 중요하지. 안녕하세요. 들리나연의 성우 김나연입니다. 말을 잘한다는 것은 단순히 유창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공감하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남자들한테 물어봅니다. 어떤 여자가 제일 좋아요? 예쁜 여자요. 제 주변의 지인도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저 여자친구 좀 소개시켜 주세요. 그럼 제가 그러죠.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? 그러면 영락 없어요. 예쁜 여자요. 1순위는 무조건 예쁜 여자입니다. 만날 때는 그렇게 예쁜 여자를 찾는데 그런 다음에 헤어질 땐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말이 안 통해서요. 이렇게 말해요. 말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. 아무리 예뻐서 결혼하고 능력이 돼서 결혼하고 죽고 못 살아 결혼해도 결국 헤어질 때는 말이 안 통해요. 소통이 안 돼요. 이렇게 말합니다. 우리가 하는 말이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중요해요. 그 사람이 하는 말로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고요. 내가 하는 말로 일확천금이 날아갈 수도 있고요. 이 사람이 하는 말로 핑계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. 정말 슬프게도 이 사람 나한테 관심이 없구나 라는 걸 알아차릴 수도 있어요. 이 중요한 말을 우리는 왜 안 배울까요? 왜 노력하지 않을까요? 말이 바뀌어야 인생이 바뀝니다. 말의 내용을 고민하고 말투의 뉘앙스를 고민하면 뭐예요? 말을 제대로 하는 방법을 알아야 진짜 그 언어를 잘 구사하는 건데, 메러비안의 법칙에도요, 말의 내용은 7%고 목소리는 38%예요. 이것만 봐도 목소리와 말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어요. 이효리 씨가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대요. 이상순 씨와 말하려고 결혼했다고. 오빠랑 말하는 게 너무나 재밌대요. 말하는 게 재밌으니까 얼마나 행복하겠어요. 아마도 이상순 씨는 이효리 씨의 말을 잘 들어주고 잘 공감해줬던 것 같아요. 부부는요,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멋있어도 1, 2년 살면요, 말하는 게 재미없어져요. 할 말이 없어요. 그래서 AI처럼 오늘 몇 시에 들어와? 아이는 당신이 데려올 거지? 주말엔 뭐해? 부모님 집에는 언제 갈 거야? 이번 명절에 선물은 어떻게 할 거야? 이렇게 부부가 같이 살면서 필요한 정보만 교환하게 돼요. 서로가 자기의 마음을 얘기하지 않습니다. 자신의 방을 따로 가지고 있는 거죠. 나이가 먹을수록 따로 있는 그 방은 점점 커지고요. 함께 있는 방은 점점 작아집니다. 그래서 결국은 방을 따로 쓰게 돼요. 친구들도 상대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해줘야 자주 만나게 돼요. 네 나이가 몇 살인데 야 그냥 쉬어. 야 지금 한다고 되겠냐? 그게 말처럼 쉬워? 말만 하면 태클 걸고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 상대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.
같은 생각을 갖고 같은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말하는 걸 재밌어 합니다. 상대방을 통해서 좋은 생각을 가지고 오고요. 상대방의 말을 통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오고요. 나도 상대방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다 보니까 서로가 활기찬 에너지가 생기는 거죠. 그러니 말하는 게 얼마나 재밌겠어요. 왜 그래서 그렇게 말하잖아요. 몇 시간을 수다 떨고 나서도 헤어질 때는 못다한 얘기는 이따 전화로 얘기하자. 그리고 나서 한참 통화하고 끊을 때도 만나서 얘기하자. 이런다니까요. 내 주변에 이런 관계가 있다면 아주 좋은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이미 말을 잘하는 분입니다. 이런 관계는 왜 그러냐면요. 정보나 지식을 공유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거거든요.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인정해 주는 거예요. 당신이 그런 마음이었구나. 아, 힘들었겠다. 당신이 아이 데리고 올 수 있어? 다행이다. 고마워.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마음을 말로 표현해 보세요. 말을 잘하는 건 기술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예요. 말을 잘한다는 건 마치 따뜻한 담요로 상대방을 감싸주는 것과 비슷해요. 말을 많이 하거나 어려운 단어를 쓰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살펴보고 그 마음에 다가가는 거예요. 지금 친구에게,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. 진짜 말 잘하는 사람이 되어보세요. 안녕.